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금연과 절주는 열심히 산 내게 주는 선물이다. 보통은 힘든 일을 마친 후에 담배를 꺼내거나 술을 마시며 열심히 일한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금연에 늘 실패하고 만취할 정도로 술을 마시게 된다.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야 자신에게 좋은 방향으로 만들 수 있다. 치열한 정도로 열심히 살아서 이제 몸도 좀 쉬어야 하니 나 자신을 위해 금연과 절주를 하자. 금연과 절주를 열심히 일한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해야 이전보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 하고 싶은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해야 할 것에 초점을 맞추면 언제든 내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다. 김종원 작가. 아이가 쉬지 않고 말을 한다는 건 지능이 뛰어나다는 증거입니다. 쉬지 않고 말하는 아이를 처음에는 좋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지만 아무리 마음이 넓은 부모도 그런 나날이 반복이 되면 좀 조용히 살고 싶은 마음에 반응을 하지 않게 되거나 귀찮은 마음이 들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1. 아이가 쉬지 않고 말한다는 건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멋진 증거. 2. 이것과 저것을 잘 연결해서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할 수 있다. 3. 어휘력과 표현력이 뛰어나서 말할 소재가 끝없이 탄생한다. 4. 내가 아는 것들을 소중한 엄마 아빠에게도 알려주고 싶다. 5. 엄마 아빠와 대화를 통해서 더 깊고 다채로운 공부를 하고 싶다. 이때 중요한 건 엄마 아빠의 반응입니다. 반응의 수준에 따라서 아이는 그저 단순한 수다쟁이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논리와 감성을 겸비한 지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죠. 아무런 쓸모없는 잡담이 아닌 지적 호기심이 넘쳐서 나오는 흥미로운 소재가 가득한 대화를 나누는 수준에 도달하게 만들고 싶다면 중간중간 엄마 아빠가 이런 질문과 이야기로 반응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의 지적 성장을 돕는 12개의 말을 소개하니 늘 기억해 주시고 아이와 나누는 일상에서 적절하게 활용해 주세요.
1. 네가 말할 때 엄마 아빠는 늘 기대하게 돼. 2. 우리 오늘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3. 와, 그 부분은 진짜 공감이 많이 된다. 4. 그런 생각은 어떻게 하게 된 거야? 5. 그걸 일상에서 실천하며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6. 방금 네가 말한 걸 좀 더 깊게 공부하려면 어떤 책을 읽으면 될까? 7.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것도 중요한 거 알지? 8. 감정을 말로 섬세하게 잘 풀어내는 네가 참 대단해. 9. 요즘에는 거기에 관심이 많구나. 뭐가 그렇게 궁금했어? 10. 그랬구나. 진짜 좋았겠다. 그땐 어떤 기분이었어? 11. 이건 뭐야? 왜 그렇게 되는 걸까? 12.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럼 우리 같이 생각해 볼까? 이번에는 엄마 아빠가 말해볼게. 맞아요. 사는 게 너무 바쁘면 아이가 옆에서 자꾸 쉬지 않고 말하는 모습이 지겹거나 귀찮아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쉬지 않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아기 새처럼 곁에 꼭 붙어 있지만 아이 삶에서 엄마 아빠가 전부인 날이 과연 얼마나 남았을까? 오늘도 그 귀한 하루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를 자기 삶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지금 위에 소개한 12가지 말을 통해서 아이의 이야기에 좀 더 지혜롭게 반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서로에게 주어진 소중한 선물이니까요. 너에게 들려주는꿋꿋한말, 김종원 작가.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한장365 인문학 일력. 사람의 좋은 습관은.
좋은 책보다 위대합니다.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듣기 싫어 모든 힘이 되는 말들. 현실이 무거워 들지 못해 잠을. 채울 걸 찾다가 채워지는 잔들. 메마른 내 감정에 솔직해지지 가끔. 무덤덤하지 어떤 상황이 와도 혼자인 게 편할 때도 외로움은 나를 잡고 하고픈 게 많아도 무기력에 무너져. 잘 지내냐 물으면 내 답변은 밝은 미소. 세상 속 모두가 내게 등을 돌린 듯해 초라한 내 모습 한없이 작아지네. 다가온 외로움에 사무쳤을 때 내 눈물을 보게 되면 부디 모른 척해줘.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듣기 싫어 모든 힘이 되는 말들. 난 괜찮은데 왜 유난 떠는지 다들. 이별이 날카로워 조금 긁혔을 뿐 금방 나아지겠지. 하루 이틀 지나면. 침묵의 의미는 꼭 행복하라고. 눈물의 의미는 진실로 사랑했다고. 그녀 떠나간다고 난 죽지 않은 인생이 끝난 사람처럼 날 보지 말아줘. 바람이 스치면 낙엽이 흔들리고 파도가 스치면 바다가 흔들리듯 사랑이 스치.